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. 오늘 큰 추위는 없었지만 대기가 건조한 가운데 먼지 농도가 높았는데요. 다행히 내일은 이를 해소시켜줄 반가운 비와 눈 소식이 있습니다. 다만 도로가 미끄럽고 앞차 간의 시야 간격이 짧게 느껴질 수 있어서 귀성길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양은 제주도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, 남부지방에 이십에서 사십, 중부지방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. 기온이 낮은 강원 산간은 최고 오 센티미터, 강원 영서와 경북 북부 내륙에 일 센티미터 미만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. 이 비와 눈은 밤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한편 배편을 이용하는 분들은 여객 운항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겠습니다. 전해상으로 비가 오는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높게 일겠는데요. 남해와 동해상으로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. 서해상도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다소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과 모레 아침까지는 예년 수준을 웃돌며 크게 춥지 않겠습니다. 다만 낮부터는 찬바람이 유입되겠고요. 설 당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칠 도까지 내려가는 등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한편 연휴 마지막 날에는 전남과 경남, 제주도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내일은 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흐려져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. 서울 삼 도에서 육 도, 대전 이 도에서 팔 도의 기온 분포로 큰 추위 없이 포근하겠습니다. 동해안 흐려져 비가 오겠고 산간에는 눈이 쌓이겠습니다. 낮 기온 강릉 십 도, 울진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남부지방 비 또는 눈이 오겠습니다. 비와 눈이 와도 대체로 온화하겠는데요. 낮 동안 광주 십일 도, 대구 십이 도가 되겠습니다. 연휴 이후에는 가끔 구름만 지나겠고요. 큰 추위도 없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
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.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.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.